벤츠 에스 오백 이천십칠 년식 차량에 아직도 새 차 같습니다.
상원에서 국방위원회라든지 외교위원회에 굉장히 베테랑으로서의 경력
제방사 안테나, 이 차량이 내비게이션이나 다른 기기를 사용하려고 해도 안에서 지피에스가 잡히지 않기 때문에 여러가지 문제가 있어 제방사 안테나로 분산하여
현안과 그 천추원에 방문하셔서
장착하려 합니다. 그리고 팔 필 하이브리드 파워캡을 장착하는 작업 내용입니다. 하이브리드 파워캡 장착하자마자 바로 사운드 소리 커지고 전체적인 사운드가 아주 힘있고 단단하다, 단단하고 타이트한 사운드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으며, 모든 전기가 고급져짐으로 인하여 차량도 스무스해지고 기름도 덜 먹을 정도로 모든 전기가 고급져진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관계자 얘기처럼.
벤츠 에스 삼오공 이천십칠 년식 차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